저는 B main 볼게.
누구 있으면 소리 질러. 나도 공격해.
오른쪽으로 갈게.
오케이.
있다.
그러지마. 누리 출동.
연가리미 come on, 연가리미 come on. Run and gun, run and gun.
가자, 세노.
Nice.
컷 컷.
나 발로란트 진짜 개오랜만인데.
근데 나도
newbie야. 나도 newbie야.
근데 너가 newbie야 하려면 보해야 너는 샷건을 들면 안 돼.
Shorty 금지.
그럼 그냥 shotgun 들게.
아오.
저지 금지.
<laughs> 저지 금지 해야 돼. 저지 금지.
그것만 가능. 그 뭐야 버키만 가능.
그리고 정보 지금 남자 스트리머가 치킨쿤 머싸밖에 없어서 보해가 분내 지금 밀려서 좀 힘들어함.
남자도 보해 올 수 있으면 남자도 보해주세요.
남자 가능.
남자가 별로 많지 않은데.
남자도 붙잡아 주세요. 그리고 지금 멋사가 지금 발 고자여가지고 사실상 저 혼자예요 지금.
나 지금 발고자임.
부탁드리겠습니다.
나 꾹다지.
뭔 마셔.
아니 그 앞에 붙여줘야 돼.
꾹다지 형이야?
발을 붙여줘야 돼.
아 고자야.
아 고소할게 진짜. 고소할게.
멋사 지켜줘.
무서운 사람들이야. 무서운 사람들.
<laughs> 아 누구 있을까? 남자 발로란트. 곰파 남친 뭐 하신대?
아 근데 내 메시지 보내봤는데 연락 없으셔 지금.
아 까비.
기다려봐 이러면은.
여보세요. 해도 오빠랑
하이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와, 진짜 오랜만에 뵙다.
안녕하세요.
개오랜만이네.
이야 오늘 완전 카와이들이다 오늘. 어?
그니까.
예.
보혜야 입맛 싹 다시는 거 아니지?
아 나 발로란트 오랜만이야.
근데 질식하신다면서.
아 할 건 해야지.
그니까.
어?
<laughs> 미친놈 미친놈.
<laughs> 오케이. 진짜 단 한 명. 단 한 명.
단 한 명?
단 한 명.
명?
안녕하세요. 아 진짜 진짜 진짜.
하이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강지.
반갑습니다.
자 오늘 하시는 분들 중에 제일 강하신 예, 강지님 오셨습니다.
아 근데 저 배치고사 플래티넘 나와서 제일 벌어지.
존엄.
야 플레 나오셨다면서 배치도 안 받습니다 지금.
완전
와.
저 지금 8연패 중.
와.
오늘 여러분들한테 맞을 준비 제대로 됐어요.
지금 미리 손까지 풀고 왔어 지금. 와.
와, 진짜 오늘 총에서 똥 나가요 진짜.
<laughs>
진짜로.
그게 무슨 소리야?
냄새.
진짜로 조심하세요.
오케이 똥.
8연패 했는데 어떻게 플레임?
똥 크크.
아 근데 우리 우승자 출신만 2명 아니야 이러면?
그치, 나 우승자니까.
오케이. 봄냥이 한번 째또 한번 갈래요? 째또?
아, 네, 제가 1선 하겠습니다.
그럼 내가 이제 남는 거 이제 뭐 남음?
2선 정도?
2선? 어쩔 수 없네. 그러면 내가 2선 서야겠네 그러면.
뭐지? 저 이거 할게요. 네온 하시죠.
돈.
근데 좋아. 좋아.
보온 갈게. 그럼 어쩔 수 없이 내가 다시 1선으로 하고.
이대로 가자. 이대로 가자. 이대로 아니 1선 기싸움 지리네. 아, 하고 싶으신 거 하세요.
아.
아니 근데 그치만 내가 2선.
아 남는 거 남는 거 남는 거.
그냥 진작 말씀하시지.
아 알아요. 남는 거 남는 거 남는 거. 아니 남는 거 남는 거 남는 거. 잘해봅시다. 화이팅.
화이팅.
우리 팀들 인생 핀 거야.
해줘.
사건 안 막잖아.
해주세요. 무빙가 보다.
들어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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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다. 앙. 하나 컷.
아우 CT에 요루 질렀어요.
<laughs>
CT 요루.
앙. 아.
보해 간다.
안돼.
거점에 네온 있어요.
네온 30.
재장전 중.
네.
아니 얘는 초반부터 네온 쇼티를 들어?
와. 둘 다 백사 같은데?
오, 둘 다다. Nice last one.
안에 한 명 더.
하나 더.
오! 오!
바로 해체 바로 아래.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거기
저기 바닥에 바닥에.
키 나이스.
야, 캐리. 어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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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빰 들어볼게.
못 들어왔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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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씨발. 아무 열심히 깼어. 열심히 깼어 난.
나는 몰라요. 준비해. 총 들고 준비해. 간다 간다. 내 등 뒤를 쫓아와.
소리 들어주면 돼요.
응. 가자. 쫓아와.
죽여 죽여.
이야, 이 녀석.
여기 있는데 소바 필.
나이스.
나이스.
좋았다.
깔끔하다.
깔끔하다.
좋았다.
좋은데요? 계단에 하나 있었어요?
이 메인으로 미는 중.
오, 하나 잡았어, 하나 잡았어. 다음 갈게.
백사이 하나. 마이너스 80.
A main의 사운드.
리콘. 어dim?
오, 있어 있어 있어.
A main에도 저지 있어요.
자, 준비됐습니다. 가겠습니다.
네.
뭐야, 얘네 다.
아, 뒤에 뒤에 뒤에.
아이씨. 메인에 둘. Nice.
와.
하자.
와인 와인.
슛.
슛.
Let's go. 좋은데요, 좋은데요.
좋은데요.
네, 가려주고 바로 달리면 될 듯? 나 그 스킬 날리는 거 보고 갈게. 바로 깔아줘 그냥.
오케이.
어? 나 진짜 시원하게 갈게. 내가 죽어도 쫄지 마. 그냥 그대로 시원하게 가.
Let's go.
나도 같이.
막아놨어, 막아놨어.
어여여여! 어여여여여! 많어 많어. 다 잡아, 다 잡아. 다 있어, 다 있어. 다 써.
가, 그냥 가, 그냥 가.
오른쪽에도, 오른쪽에도.
어디야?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아니 B에 다 있었어.
아니 다 있어. 아 근데 좋았다, 좋았다. 서로 많이 잡았다.
아깝다. 약화 맞아서 다 두 대였는데 두 대.
어, 한 번 더, 한 번 더, B 한 번 더. 우리 뭐 살 거 없어가지고.
아,
오케이, 한 번 더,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시원하게 갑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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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티티티티티티티. 밀었어, 밀었어. 피망 피망 깠어.
오이, 오이, 오이.
오른쪽 또 위에.
삐삐삐 사운드.
아! 시장!
뒤에도 나왔다.
오케이, 잡아, 잡아, 잡아.
뒤에도 있음 조심.
문 어떻게 닫아? 오, 됐어, 됐어, 됐어.
CT는 CT 하나.
확인.
CT 쇼.
티 하나, 시장 하나.
샷건이야 CT.
응.
나도 샷건이야. 아우! 시장 하나, 시장 하나, 시장 last.
오케이 오케이.
Solo boy, solo boy. 총 들어. Nice.
Nice.
좋은데, 좋은데.
좋은데.
아주 좋아.
오. 갑니다. 한 명 데리고 갔습니다.
오, 하나 잡았고.
어, 좋다. 마이너스 134.
어디 있었음?
Heaven 하나, heaven 하나, heaven 하나.
레이즈 쇼.
아 제발 나무 나무 110 나무 110.
위에다가 던져.
둘 다 개딸피.
아, 필 필 필.
나무 하나 더.
저거 뭐야?
어이.
안경녀 필. Nice.
뒤에.
한 명
heaven에 있었어요. 내려왔고요.
소리 나오면 내밀면 될 듯?
심리전 걸었어.
지금쯤?
<laughs>
지금?
Let's go! <laughs> 진짜 얄밉겠다 이거.
아, 네오 나무로 들어갔었어. 나무로 들어갔어.
집중해 쏘바.
그냥 해버려.
아, 와 골라.
아, 확실히 네온이라 빡세다.
존나 너무해.
아유!
어디?
못 죽였어.
까비.
고인은 아니었는데.
내가 내려가야겠다.
고인은 아니었는데가 설백이 아닌가?
그래, 나 설백이한테만 6대1이야 지금. 설백이한테 다 죽었어.
뭐임 이거 본의 아니게 이거 비팅 뭐였음 이거.
내가 잡은 거였구나. 아, 내가 죽은 줄. <laughs> 제대로 쓰레기였네 지금. 오케이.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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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인 메인 메인.
오케이 오케이, 여기 한 명.
램프 하나 더 그리고 뒤에.
나이스 뒤에. 오, 앞인데.
사이퍼 필, 사이퍼 필.
오, 하나 둘 셋.
사실.
와우.
근데 우리가 설치했어.
진짜 필이야. 진짜 필이야. P25 깠어 내가.
우린 천천히 하면 돼.
맞아. 해체 소리 들어버리면.
소리 들리면 가. 헤븐 조심.
아니.
네, 노.
오!
나이스!
전혀 우리 말을 듣고 있지 않아. 우리 말을 듣고 있지 않아. 자기만의 게임 하고 있어.
아주 좋아.
역시 우승자는 다르구나. 어?
자기만의 루틴이 있어.
보법이 다르네. 보법이 다르네. 속도 올릴 준비.
네, 노.
우측 클. 왼쪽 클.
기다려봐, 연막 깔아줄게.
오케이, 여기도 클.
빰 누구야? 빰 누구야?
빰 누구야?
금가리비, 금가리비 빨리. 어디까지 밀었어?
Heaven last인데? 잘못 들었어. 나이스!
나이스.
좋은데 좋은데. 이대로만 갑시다.
너무 느려 빰이 지금.
아주 좋았다.
금가리비라고 하면
금가리비.
<laughs> 금가리비.
연가리비 중에서 이름이 연밖에 없는데 금가리비라고 하면 다른 사람이잖아.
그러니까.
좋았다.
설치 우리 설치 못함?
응. 밀어보실?
오케이.
털어냈음.
내가 욕탕 가는 중.
CT 왔고. 거기만 봐.
아,
Legend aim, legend aim. 당황하지 마. 앞만 봐, 앞만 봐. Nice. 총 좋아, 총 좋아. 당근카렌 총 좋아.
총 좋아, 총 좋아, 총 좋아.
맛없어, 맛없어. 맛없어. 맛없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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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당황하셨어요? 아, 당황하셨어요?
메네라 뭐야, 메네라 뭐야.
씨발 뭐야 이거.
사이트 클 다 해야 된다.
엘보에 하나 있었음.
사이트 클, 사이트 존나 클.
오케이, 존나 클. 아!
엘보.
치유해줄게.
나랑 밀어줘. 엘보 밀어줘.
찍혀 있는데?
Nice.
누가 찍혀 있는 거지? 무슨 소리지 이거?
그러니까 이거 누가 계속 카메라
누가 다트가 아직도 다트를 가지고 있는데.
그러니까.
총 요청해 주세요.
오케이.
아잉.
발로란트 재밌다.
<laughs> 해냈구나.
Nice 스팟 다운.
오케이, 나 백업 갈게. 올.
램프
올. 올. 아유야, 잡았다.
야 비로. 야 비로 가. 비로. 저는 B main 볼게.
누구 있으면 소리 질러. 나도 공격해.
오른쪽으로 갈게.
오케이.
있다.
뻥이요.
당했다.
저기 에이스 없어.
조심해라. 괴물 간다.
울지마. 누리 출동.
연가리비 come on. 연가리비 come on. Run and gun, run and gun.
가자. 세노.
Nice.
컷 컷.
재밌다, 재밌다.
Nice. 이제 오른쪽만 봐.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만 봐. 오른쪽만 봐. 이제 앙 하고 돌릴 거야. 거기만 봐. 거기만 봐.
10초 남았습니다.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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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오른쪽만 봐. 오른쪽만 봐. 벽을 깔고 벽 위로 올라가자. 벽을 깔고 벽 위로 올라가자. 그리고 총만 쏴.
벽을 깔고
벽 위로 올라가. Nice.
Nice. 나 오른쪽.
Nice! 나는 알아요. 아, 나는 승리를 알고 있어요.
카렌 혹시 OP도 줘주실 왼쪽에 OP?
총. 바닥에.
아니 밖에.
오른쪽.
아,
밖에.
밖에. 이거. 아.
좋았다. 이번엔 우리가 이겼다.
우리가 이겼다. 해냈다.
해냈다.
이제 여기서 1대1이니까 팀을 섞어버리죠. 아니요. 더 재밌게 하려고. 저 두 명 교환하죠. 내가 슬쩍 올라갔다 올게.
안 돼요.
여기 어?
뭐야?
거기는 그렇지 않아요?
아니, 우리도 끈적하지. 알았어요. 그대로 갈게요. 그러면은 혹시 누가 여기서 소리 제일 잘 질러요?
저요. 강진님.
알겠습니다. 저 갈게요.
오케이.
오, 하나 다운, 하나 다운. 어라, 둘 다운, 둘 다운. 나이스 컷, 컷, 컷.
나이스.
네.
이거야.
꽂아버렸다.
Run and gun.
Nice. 여기 여기 여기.
너
가자 가자 들어가요.
바로 오른쪽.
나이스. 설치할게요. 뒤에 오멘, 뒤에 오멘,
나이스.
뒤에 메인.
메인 오멘.
오이. 뽕뽕.
나이스.
일로와이. 포탑 좀 부셔주지. 어, 저거.
아나제 드론 체크해줄게.
호호.
어, 옆에 오른쪽에 오른쪽에.
샷건이야, 샷건이야. 나가.
샷건이야, 안 가. Nice.
나이스.
아, 나 할게. 걱정하지 마. 어이, 깜짝아! 아이, 누구세요?
어,
야야야야야야야! 잡아.
뭐야, 깜짝아.
무슨 일이 일어난 건지 방금?
아니, 뽀뽀 모임.
어.
기습 뽀뽀를?
화들짝 놀랐네 그냥.
싹다 내려봐.
여기 사운드.
그거 버려, 연막 그쪽 버려. 오, 살렸네.
어.
나이스.
난 죽지 않아.
아. 진짜 미친놈인가?
와. 가라지에도 하나 있고.
발사.
갈 준비 됐어.
맞아요. 나 이렇게 리콘 해드릴게요. 가자. 지금 설치됐을 때 바로 가야 돼. 달려 달려 지금.
도망쳐. 나이스.
나이스.
어, 잡았어. 해체 눌러줄래?
해체 누를게요.
어, 여기 있어.
어, 쇼세 있음, 쇼세 있음.
뽀뽀.
Nice. Good.
총 주워가, 총 주워가.
총 주세요 여기.
총 카렌님 총 주웠어요?
벤달. 여기
응.
어.
야야야야야야. 아야야야. 나 뽀뽀 줄라 그랬는데. 아이.
뭐해?
세이지도 와주세요.
기다려봐. 내가 숏 연막 야무지게 빨아줄게.
숏에 있었어요? Nice!
Nice!
아니 아니 잠깐만.
뭐임?
이거야.
아니 내가 아니 잠깐만 이거 아니 나 이거 아니 나 논란 생겼을 아니 이게 아니 이게 잠깐만 아니 이게
아니 숏 더블 모임?
벽인데?
어.
보트 벽인데?
어 까비.
피망 피할게.
아 nice. 아 좋아요. 아무튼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수고리.
수고하셨어요.
바이바이.
아주 좋았습니다.
재밌었습니다.
예.
재밌었어요.